안녕하세요, 디야TV 디야입니다. 오늘은요, 저번에 이벤트로 나왔던 글자 모으는 부분 있잖아요. 그 부분을 한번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. 자, 이 계정 같은 경우는요, 저희 구독자 형님께서 한 오백 개를 모으셨다고 도움을 주신다고 해서 이렇게 가지고 와봤는데요. 저는 이백 개 간신히 넘어가지고 한번 까봤는데, 야, 별다른 내용이 없었거든요. 오늘 오백육 개의 상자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, 로한데이나 로한홀릭보다도 정말 많이 나와야 되는 게 영웅태동이거든요. 여러분들, 또 금전적으로 루비를 수급하시려면은 영웅태동이 좀 많이 나와야 된다는 거. 자, 다 까봤고요. 과연 몇 개의 상자를 만들 수 있을지. 어, 영웅태동 상자를 두 개밖에 못 만드네. 제 캐릭이 한 이백 개 초반 가지고서 영웅태동 상자 두 개 만들었거든요. 자, 이거는 오백육 개 가지고 두 개밖에 못 만드네. 자, 홀릭 상자 육십이 개, 로한데이 상자 오십오 개. 자, 코스튬만 잘 나오면 되죠 뭐 여러분들. 여기서 무슨 수정을 줄지. 짠! 짠! 자, 죽음의 수정하고 대지의 수정. 야, 죽음 우선 나왔다는 거 요거 괜찮네. 죽음이 제일 비싸잖아요, 여러분들. 코스튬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희귀도 나와주고요. 자, 희귀보다 영웅도, 오, 뭐야, 방금 고대 나왔고 개꿀. 예, 괜찮은데. 자, 가봅시다. 자, 이렇게 해서 코스튬도 다 한번 까봤습니다. 문장도 이렇게 있고요. 지금 기본적으로 우리 형님께서 문장도 꽤나 많이 모아놓으셨고요. 코스튬도 몇 개를 모아놓으셨는데, 자, 끝까지 한번 조합을 해달라고 하십니다. 이 중에서 전설 한 번만 나와도 이득일 텐데 과연 나올 수 있을지 합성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 오, 많이 나왔는데? 자, 고대가 몇 개 나오냐에 따라서 좀 달라지는데, 우리 형님께서 고대 문장을 꽤나 많이 모아놓으셔가지고 전설이 하나 정도 뜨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. 자, 우선은 열 개 중에 하나 나왔고, 여기서는 하나. 아, 좀 나와줬으면 좋겠는데. 오케이, 하나만 더 제발. 그렇지, 좋았어. 여기까지 만들어 놓고 문장 갑시다. 자, 스물두 개. 과연 여기서 몇 개나 나올지. 오, 괜찮은데? 영웅에서 고대가 문제죠 뭐 여러분들.
자, 여기까지 나왔고, 희귀도 열여섯 개. 한 개, 두 개, 좋았고, 한 개, 두 개, 세 개, 좋았어. 좋았다. 어, 잘 나오는데? 자, 지금부터다, 지금부터. 자, 가봅시다, 가봅시다. 자, 생각보다 고대가 요 정도 모여져 있기 때문에 형님들 하나 정도는 뜨지 않을까? 요 정도인데. 자, 우선 영웅에서 고대로 하나만 떠줘라. 하나만! 아, 안 나오고. 제발! 와, 안 나오네. 야, 제발! 더럽네요. 자, 우선 고대는 하나도 안 나왔는데 여섯 개가 있어요, 여러분들. 이 여섯 개로 전설 하나 정도는 나오겠지? 자, 가자! 제발! 아, 실패. 나와줘! 그렇지! 오케이. 확인 때려주고요. 도감이 하나도 안 돼 있는 거예요, 이 캐릭은요. 그러니까 전설 딸랑딸랑 하나씩밖에 안 돼 있기 때문에 무조건 합성하면 됩니다. 야, 요 정도면 우선은 하나 성공인데, 자, 똑같은 게 <laughs> 나왔어, 여러분들. 그나마 우리 형님 거 보면요, <laughs> 여기서 도감작이, 문장이 하나도 안 돼 있거든요. 근데 이 와중에 똑같은 게 나오는 게 더 힘들어. 딸랑 하나 뚫어놨는데 똑같은 게 또 나왔어요, 여러분들. 자, 그러면은 벗겨가지고 이거 좀 이따가 합성해보도록 하고요. 자, 코스튬도 이어서 가봅시다. 고대 하나만 떠줘라, 제발. 그렇지. 하나 떠줬고, 한 번 더. 오케이. 야, 이거 뭐야, 왜 이렇게 잘 돼? 야, 이렇게 되면은 네 개죠. 야, 여기서 하나 떠줄만 한데. 자, 제발 한 번 더 가자. 고! 아, 안 나오고. 제발 나와줘. 하나만. 아, 제발. 아, 끝났구나. 자, 문장 신화 도전할 수 있는 기회. 자, 형님 제발 나오게 해주세요. 깡통 신화 고! 제발! 우리 형님이 요걸 사냥하실 때 요게 좀 좋긴 하지만 어차피 이거 잘 안 쓰신다고 하셨거든요. 그래서 요거 그냥 합성하라고 하셨는데 피브이피 피해 증가 요걸로 나왔습니다, 여러분들. 조금은 아쉬운 결과긴 한데요. 그래도 한 번은 신화 도전했다는 거 그걸로 만족하도록 하고요. 로한m 섭종할 때까지 꾸준하게 한번 여러분들한테 다양한 소식 전달하도록 하고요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. 바이염.